권별성경 녹음하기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구월 이십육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의 말씀은 성전을 지을 때 중요한 원리, 원칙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전은 정교함을 가지고 섬세하게 건축을 해야 됩니다. 또한 금과 같이 변하지 않는 귀한 것으로 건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각각의 작업 과정을 연결하여 성전이 비로소 완성하게 됩니다. 무슨 일이든지 정성을 기울여서 정교하게 준비하고 귀한 것을 바치며 각 과정을 하나로 연결하고 협력할 때 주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한결같은 믿음으로 정성을 다해 주님께 예배하는 귀한 한날이 되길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말씀처럼 어떤 일을 할 때마다 정성을 기울이고 정교하게 모든 일을 준비하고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바치며 함께 협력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칠 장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막은 겉으로는 보잘것없는 천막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감격의 장소였으며 성막 안의 제단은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는 특별한 곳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성막과 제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일 것입니다. 그 앞에서 주님을 만나고 은혜를 고백함으로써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힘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통해 주님의 능력이 이 세상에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세상을 향한 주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출애굽기 이십팔 장 말씀은 제사장의 예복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아주 세밀하게 방법을 일러주시는 장면입니다. 제사장은 예배를 위해 봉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며 백성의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은 영화롭고 아름다우시며 거룩한 옷을 통해 제사장의 권위를 높여주시고 그들이 현명하게 지혜롭게 바르게 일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왕같은 제사장으로 존귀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서 지혜롭고 의로우며 거룩하게 생활하는 참된 예배자가 오늘 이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왕같은 제사장으로 존귀하게 우리를 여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옷 입게 하시고 지혜롭고 의롭게 이 세상 살아나갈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떠한 일을 할 때마다 정성을 기울이고 정교하게 모든 일을 준비하며 귀한 것을 먼저 하나님 앞에 바치는 귀한 역사가 살아가는 성도들의 인생 속에 임하여지기를 원하오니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가 축복의 통로, 사랑의 통로가 되기, 되기를 바라오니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